당연히 뭐가 준비되어 있겠죠?
밀당댄스!
아자, 아자 밀고 당기는 밀당 댄스 들어갑니다.
불타오르네.
아! 사이가 흠칫흠칫했습니다. 아, 무너집니다.
클레버TV. 안녕! 클레버TV의 시윤, 나의 짝챔, 큰챔, 사랑입니다.
안녕하세요. 유쌤입니다. 자, 오늘은 당연히 뭐가 준비되어 있겠죠?
밀당댄스!
아자, 아자 밀고 당기는 밀당 댄스 들어갑니다. 자, 뭐냐면요, 음악이 나오다가 중간에 다른 음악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나나나가 나올 수 있어요, 알겠죠? 있어요, 알겠죠? 뭐 하는 거야? 짝짝이 뭐 하는 거죠? 자, 갑니다. 자, 과연 친구들이 중간에 틀리는 순간 바로 뭐가 되죠? Get out 들어갑니다. 알겠죠? 자, get out 들어갈게요.
우린 할 수 있어.
자, 들어갑니다. 음악 시작했어요.
불타오르네.
아! 지금, 손 위치가 다 달랐습니다.
유쌤 잘못 보셨군요.
자, 오늘 뭐 할 거죠? 우리 오늘은 밀당 댄스를 하는 날입니다. 아, 유쌤 방해가 잘하고 있습니다. 자, 바로 나이가 바로 떨어집니다. 아, 이 팀워크 좋아요. 바로바로 고자질 팀워크 갈게요. 자, 뾰로롱 예 합니다. 자, 뾰로롱 야. 자, 나이가 <laughs> 또 시작하자마자. 근데 밀당, 이거 좀 어려워요. 밀당 댄스 중간에 음악이 나오기 때문에.
우린 할 수 있어. 아, 나 이제 두 번째 내가 틀리겠지?
자, 과연. 자, 나의 심판이 메인으로 봅니다.
아니, 내가
불타오르네.
그를 응원해. 함께 노래해.
과연.
시작해볼까?
아, 누가 불렀죠? 자, 노래 부르면 안 됩니다.
너는
멍청이. 허쌤은 멍청이.
잘 맞습니다. 여기까지는. 안녕하세요. 유쌤이에요. 유쌤의 아름다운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시간입니다.
우린 할 수 있어.
웬일로 잘합니다.
눈을 감고서
나의 빈자리가 크게 느껴지고 있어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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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사랑이 뭐죠? 아, 사랑이 약간 틀린 것 같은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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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랑이가 흠칫흠칫했습니다. 아, 무너집니다. 자, 일어날게요. 자, 사랑아.
아, 언니.
같이 주문 외울게요. 하나, 둘, 셋. 아, 여러 뿅! 자, 사랑이가 사라졌습니다. 자, 바로 들어갑니다.
우린 할 수 있어.
짝챔이 또 틀렸습니다. 아, 이거 어떡해요. 아직 1절도 안 끝난 것 같은데. 아, 여러 뿅! 자, 바로 갑니다.
우린 할 수 있어.
걱정하지 마. 지금 이 시간 너를 즐겨봐. 외로움 먹지 마. 두려워만 나를 봐봐. 나보세요. 어디 보니 큰챔아. 딱딱 들어왔어. 아, 지금 매 눈으로 새 친구들 보고 있어요. 갑니다. Yeah, yeah, yeah. Put your hands up. Yeah, yeah. 딱딱 들어. 좋아요. 아. 자, 과연 오늘 친구들이 할 수 있을지. 자, 1, 2, 1, 2, 1, 2, 1, 2, 1, 2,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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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2, check, check, check. 시윤이 흔들립니다. 시윤이 흔들립니다. 아, 딱 맞습니다. 아, 과연. 아, 지금, 이상한데, 이상한데? 딱딱 맞습니다. 쿵푸 파이팅! 아, 딱딱 들어맞네요. 아, 히위야. 아! 유쌤의 판소리 공격에도 무너지지 않고 딱딱 들어맞습니다. 자, 과연 친구들이 오늘 성공할 수 있을지. 지금 노래가 안 나가고 있는데 열심히 속으로 세면서 하고 있어. 딱딱 들어맞습니다. 와!
아, 땡! 아, 우린 할 수 있어에서, 아, 시훈이가 잠시 집에 놔두고 온 떡볶이 생각을 했나요? 무슨 생각했어요? 잠깐, 잠깐 딴 생각을 봤어요. 무슨 생각했어요? 집에 가고 싶어요?
아니, 아, 나 이러면은.
왜요? 보니까 시훈이가 고향이 천안이잖아요. 천안 호두과자 생각을. 여러분, 우리 마법의 주문 다 같이 외워볼게요. 하나, 둘, 셋. 뿅! 자, 큰챔, 아, 큰 챔이.
언니 화이팅! 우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갑니다. 얼마 안 남았어요. 좋아요.
뭐든 할 수 있어. 뭐야?
아, 끝났습니다. 아, 성공입니다. 아, 근데 너무 다 틀려가지고 유쌤이 우리 모두가 다 통과할 수 있는 기회 한 번 더 드리는데, 근데 좋아하지 마세요. 훨씬 어려운 고난이도 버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진짜네.
네, 더 고난이도 버전입니다. 자, 고난이도를 여러분들이 통과를 한번 다 같이 우리 할 수 있잖아요. 노래 제목이 뭡니까? 히위야! 우린 할 수 있어잖아요. 히위야.
우린 할 수 있어!
갈게요. 자,
우린 할 수 있어. 헤이, 모여봐.
모여봐. 자, 모입니다. 어디 모일까요? 유쌤 집에 모일까요? 사랑이 집에 모일까요?
노래해. 시작해볼까?
어! 다 같이 뭐라고요? 얘들과는 달라, 달라, 달라. 우린 달라. 어! 딱딱 맞습니다. 와! 히위야. 반짝이는 꿈을 향해서 달릴까 말까. 오! 예, 예! 야, 기타, 기타. 아, 헷갈린다, 헷갈린다. 오! 딱딱 들어맞습니다. 와! 대박입니다. 와! 아이고. 와! 대박. 유쌤의 판소리 공격을 이겨내고. Everybody say! 아라바, 라바! Shimmy, shimmy, yeah. 아, 삼바, 삼바! 오! 오! 빨리 가야 돼요. 아, 지금 부딪혔죠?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요! 빨리 가야 됩니다! 통과될 수 있겠습니까? 아, 과연, 과연! 자, 여러분, 전적으로 유쌤을 믿으셔야 됩니다. 알겠죠? 자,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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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린 친구 나올 것인가, 안 나올 것인가? 아, 딱딱 들어맞습니다. 아, 자, 갑니다. 오! 뭐야, 뭐야, 뭐야. 딱 잡았습니다. 기타 갑니다. 오!
자리가 없어!
자리가 없어요. 아, 왜 자리가 없죠? 지금 여기 100평 사무실에 왜 자리가 없죠? 어! 것처럼 나온 것처럼. 진짜 다 통과되나요? 진짜 다 통과되나요, 이거? 뭐야, 이거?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달려야죠. 달려야죠. 잠깐만, 땡! 아! 뾰로로, 뿅! 자, 큰 재미. 얼마 안 남겨. 아, 이래서 우리가 목표로 했던 다 같이 통과는 실패.
실패. 그래도 끝까지 한번 해봐요.
끝까지 한번 알겠습니다.
우린 할 수 있어.
아, 쿵쿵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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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쿵따 쿵쿵쿵쿵쿵쿵쿵쿵쿵. 아, 유쌤의 박자 공격 이겨냅니다.
뭐든 할 수 있어.
아, 잠깐만, 잠깐만요. 저 빈자리 CG 처리해주세요. <laughs> 빈자리. 아, 큰 챔이 나왔습니다. 아, 이거 다 통과될 수 있었는데. 아, 안타까워요, 여러분들. 그래도 어쨌든 성공! 아, 밀당대 성공입니다. 아, 어려운 버전을 더 많이 살아남았어요. 쉬운 버전은 우리 한 친구 아까 누가 성공시켰죠? 네, 큰챔이 성공시키고 어려운 버전은 큰챔 때문에 <laughs> 실패했습니다. <laughs> 자, 좋아요. 어쨌든 네, 뭐가 괜찮아요?
이거 하나만.
유쌤이 안 괜찮아요. 자, 여러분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당연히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자, 밀당 댄스 대성공!
우린 할 수 있어.
불타오르네.
를 응원해. 함께 노래해. 시작해볼까? 한 번 더 일어나 크게 소리쳐. You can do it. Here we
나는 멍청해. I don't like it, nobody like it. 가녀린 심청해.
하늘 위로 높이.
날아오를 너야. 그 누구도 우릴 막을 수는 없는 걸. We got heart. 우린 할 수 있어. 너의 눈을 감고서
笑顔咲く君とつながってたい。もしあの向こうに
걸 여기저기 두려운 표정뿐인걸. 미래 걱정하지 마. 지금 이 순간 너를 믿어봐. Follow me. 널 믿어봐. 자신 있게 날개를 펴봐. Hey! 때론 두려워도 한 번 더 일어나 다시 소리쳐.
You can do it.
I just wanna rollie, rollie, rollie with a dapper ranch. I already got some designer to hold up my pants. I just want some.
하늘 위로 높이 날아오를 너야. We got heart. 우린 할 수 있어.
Everybody was kung fu fighting. Those kids were fast as lightning.
반짝이는 꿈을 향해 Here we are. 하늘 위로 높이 날아오를 너야. We got heart. 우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We got heart. 뭐든 할 수 있어. Hey, 모여봐. 함께 노래해. 시작해볼까?
예쁘기만 하고 매력은 없는 애들과 난 달라 달라 달라.
일어나 크게 소리쳐.
You can do it. Here we are.
누구도 우릴 막을 수는 없는 걸. Hey, 할 수 있어. 너의 눈을 감고서
Freaky, freaky, yeah.
Yeah.
Shimmy, shimmy, yeah, shimmy, yeah, shimmy, yeah. Drink. La, la, la.
너를 믿어봐. Follow me. 외래 겁먹지 마, 두려워 마, 나를 봐봐.
We are light, tell you the truth.
다시 소리쳐 You can do it. Here we 하늘 위로 높이 날아오를 너야.
Are you?
We got heart, 우린 할 수 있어. Here we are.
가슴을 데인 것처럼 눈물에 패인 것처럼.
위로 높이 날아오를 너야. 그 누구도 우릴 막
Oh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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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싸워. We got heart, 우린 할 수 있어. We got heart, 뭐든 할 수 있어. Here we are. 반짝이는 꿈을 향해. Here we are. 하늘 위로 높이 날아오를 너야. 그 누구도 우릴 막을 수는 없는 걸. Hey.